아니 갑자기 웬 이혼? 아니 어떻게 당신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? 아니 세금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? 당신 이런 사람이었어?
아, 여보, 내 말 좀 들어봐. 당신이랑 나랑 이혼하고 아파트 한 채씩 갖는 거야. 그러면 각각 일 주택자가 되니까 세금 안 내도 되잖아.
그래, 그래. 우리 여보 천재긴 한데. 근데 우리 위장 이혼한 거 그거 걸리는 거 아니야?
아, 그럼 몇 달만 따로 살지 뭐.
그래 뭐, 뭐 우리가 진짜 이혼하는 것도 아니고 잠깐만 떨어져 있는 건데 뭐, 그치? <laughs> 또 굳었네. 또 굳었어.
몇 달 후 남편 볼 생각에 아내가 신이 난대요.
오랜만에 우리 여보 집에 가서 맛난 요리나 한번 해주고 와야겠다. <laughs> 깜짝 놀라겠지? <laughs> 여보, 서프라이즈!
당신 이 시간에 여기 웬일이야?
오빠, 저 여자 누구야?
네?
오빠, 나 몰래 지금 바람 피는 거야? 뭐? 오빠?
이게 무슨 일이죠?
여보, 이 여자 뭐야? 이 여자 뭐냐고! 저요? 저 오빠 여자친구인데요? <laughs> 당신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이러려고 이혼했어?
왜? 아니, 무슨 문제 있어? 어차피 우리 서류상으로 남남이고 이 집은 이제 네 명이고.
나 당신 가만 안 둬. 애초에 우리 했던 위장 이혼 다 취소하고 나 정식으로 이혼 소송 다시 진행해서 이 집 다시 돌려받을 거야.
그게 맘대로 될 것 같아? 어디 맘대로 해봐!
이런 경우가 다 있죠.
세금을 안 내려고 남편이랑 위장 이혼을 하고 각각 아파트를 한 채씩 나눠 가졌어요. 근데 남편이 바람을 폈어요. 저 이 이혼 취소할 수 있는 거죠?
네, 아내 입장에서는 정말 화가 나고 답답하고 음.
네.
속상할 것 같습니다. 이 아내가 위장 이혼을 이거 취소를 할 수 있을까요?
안타깝지만 이 위장 이혼 취소할 수 없습니다.
음.
이제
그래요?
그래요?
위장 이혼도 서로 이혼을 하기로 한 합의가 성립한 거기 때문에 이혼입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다른 목적이 있어서 위장 이혼을 한 경우라도 이혼은 성립을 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혼의 무효나 취소는 사실상 어렵습니다.
네.
네, 아, 그러면 남편이 저렇게 주장하고 있어도 이걸 뭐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다는 얘기네요.
네. 네.
네.
그럼 그냥 위장 이혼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이 위장 이혼 자체가 법적으로 좀 문제가 되진 않나요?
위장 이혼 자체가 뭐 민사적, 뭐 형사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를 않습니다.
그래요?
어.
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어떻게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. 하지만 이렇게 위장 이혼이 뭐 채무 면탈의 목적이거나 뭐 세금을 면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혼을 한 것이어서 뭐 세금을 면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이제 조세법 처벌법 위반이 되는 거고요.
네.
그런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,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고 이런 거짓된 계약을 뭐 방조하거나 하라고 부추긴 경우에도 그 사람까지 이 년 이하의 징역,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.
어.
네.
네.